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바로바로 한국가스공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 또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어제 미장이 꽤 밀렸죠. 어제 미장이 꽤 밀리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갭하락이라는 또 영향을 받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코스피를 보면은 뭐 사실 갭하락하고 나서 뭐 이렇다 할 반등세 없이 그냥 이제 초반에 쿵 하고, 뭐 오늘은 사실 뭔가 희망, 과대 낙폭에 의한 기술적 반등인가, 이런 거를 기대하긴 쉽지 않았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환율 1,400원대에 있는 환율을 시장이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 뭐가 필요하다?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건 다른 업종, 다른 종목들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가스공사의 재료에 대한 연속성, 재료에 대한 연속성은 어떻다? <clears throat> 재료에 대한 연속성은 여전하다. 여전하다. 무조건 재료가 소멸됐다라고 보기에는 뭐가 있다? 무리가 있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실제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32,000원이라는 전고점이라는 지금은 결국 뭐다? 지금은 결국 뭐예요? 지지 구간이죠. 이 밑에. 이 지지 구간이 깨지더라도 그게 뭔가 갑자기 우리 이제 시추 안 합니다. 아, 지금 나가세요. 아, 시추 안 합니다. 요런 거 아니고서는 개인적으로는 크게 장 영향 외에는 뭐 그렇게 엄청난 영향을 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 뭐 양봉, 음봉에 엄청난 뭐 또 피로감을 가지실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피로감을 가질 수 있죠. 그치만 조금은 여러분들 멘탈 케어 그게 좀 우선적으로 필요하지 않나. 어차피 왜냐면은 또 장 좀만 돌아서면은 금방 또 올라요, 주식은. 근데 그 당장 그냥 그게 너무 힘들 뿐인 거죠, 사실상. 당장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시장이 너무 힘든 거지. 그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뭐 지금 상황에서 엄청나게 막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안 받을 수는 없는데, 어차피 재료가 끝났다라고 하면 그때는 스트레스 받을 법하죠. 그때는 여러분 스트레스 받는 게 맞아요. 그때는 스트레스가 좀 세다. 받는 게 맞습니다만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너무 막 그렇게 머리 아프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말씀드린 대로 요 밑구간에서는 충분히 분할로 접근도 가능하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은요, 누가 어떤 종목을 잘 모아 가냐, 그게 지금 결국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네, 그게 결국 포인트입니다. 어차피 지금 당장 나는 다음 주에 엄청 올라갈 걸 열심히 분할 매수 해야지가 아니죠. 네, 그게 아니에요, 지금은. 네, 지금은 뭐다? 내년 어차피 장은 돌아섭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장은 돌아서요. 그러면은 그때 어떤 종목과 업종이 강하게 반등을 할 것인지에 따라 여러분들의 계좌는 1개월에 너무 다 달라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하는 기간? 준비하는 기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결론도 올해 나오지 않아요, 우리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솔직하게 좀 편하게 보셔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순 없지만 굳이 내가 계속 스트레스를 받을 것도 전 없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는 충분히 여러분들 괜찮은 종목이다. 비록 지금 상태는 아쉽지만 어설프게 뭔가 꼼지락꼼지락 하고 있는 종목들보다는 훨씬 낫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삽은 퍼질 것이고, 삽이 퍼지면 뭐예요? 결과물은 나올 겁니다. 그 결과물이 나오기 전에 이미 주가는 반영을 해줄 겁니다. 위든 아래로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재료적인 측면에 대한 기대, 재료적인 측면에 대한 기대를 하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텔레그램 하루빨리 얼렁 들어오셔야 됩니다. 저희 이벤트 하루 남았어요. 이벤트 하루 남았습니다. 힘든 시장에서도 꾸준히 여러분들과 함께 또 수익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또 지금 사야 돼요, 사실. 근데 진짜 다 떠나서 지금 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계속 좋은 매수 기회 줄 거예요. 편하게 오셔가지고 이벤트 혜택 받아보시고 추가로 저희 허브경제TV 함께 여러분들 뭐 하시면 좋겠다, 2025년에 주인공이 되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힘든 시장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